안녕하세요. 스마일라인 치과입니다. 오늘은 치과용 왁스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. 치아 교정을 시작하게 되면 장치와 와이어가 잇몸이나 입안을 찔러 상처가 나서 통증을 유발하고 헐게 만들 수 있습니다. 이런 경우 가장 좋은 건 병원에 내원하여 철사를 조정하는 거지만 바로 병원에 올 수 없는 경우 사용할 수 있는 게 바로 이 왁스입니다. 교정용 왁스는 평소에 딱딱한 형태인데 약간의 온도와 압력을 가하면 물렁물렁해집니다. 이때 불편한 부분에 붙일 수 있을 만한 크기로 떼어내어 잘 접착시킬 수 있도록 동글동글 말아줍니다. 침을 한번 꿀꺽 삼켜주시고 건조된 상태에서 붙여주시면 됩니다. 식사를 하거나 양치를 할 땐 떼어주시는 게 좋아요. 하지만 식사할 때 너무 불편하시면 붙이고 식사하셔도 됩니다. 와이어가 불편한 경우 외에도 송곳니 장치부터 고무줄을 걸기 위해 뿔처럼 달려있는 훅이 있는데 이 훅이 입안을 찔러 불편한 경우에도 붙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병원으로 오셔서 말씀해 주시면 저희가 이제 퀵이라는 재료로 훅 부분에 붙여드립니다. 궁금증이 풀리셨나요? 앞으로도 여러분의 예쁜 스마일 라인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